용감한 형제는 어린 시절 많은 방황을 했다고 합니다. 정통파 조직에 들어가서 활동했다고 하니 학교 일진에서 그치는 수준이 아니라 고등학생 때 정말 끔찍한 조직 범죄자들의 세계에서 위험하고 거친 삶을 살았습니다. 무릎팍 도사에서 유세윤이 말하기를 그가 살던 지역 부근에서 그의 폭력에 대한 소문으로 유명했다고 합니다. 그는 결국 열일곱 살에 자퇴, 수갑을 차고 구치소에 수감되었다고 합니다. 그는 출소 후 폭력 전과 십이 범에 룸살롱 전무를 하며 시간을 보내던 중 종업원이 가져온 사이프러스 힐의 씨디를 듣고 음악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는 음악을 해보기로 결심하고 낙원상가에서 사기당한 물건들로 처음 비트를 찍기 시작했고 정말 생초짜다 보니 시퀀서에 소리 넣는 법만 이 주에서 삼 주가 걸렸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친형 강흑철과 함께 형제 가수 데뷔를 목표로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에 들어가 음악을 시작했으나 생활고와 중간에 자신이 작곡한 렉시의 하늘 위로, 눈물 씻고 화장하고 두 곡이 히트하여 작곡가와 프로듀스를 하는 쪽으로 전향하게 됩니다. 그는 작곡가로서 수많은 히트곡을 만들어냈는데 빅뱅 거짓말, 마지막 인사, 원더풀, 손담비의 미쳤어, 토요일 밤에, 시스타의 Push Push, So Cool, 가십걸, 에이오에이의 짧은 치마, 단발머리, 심쿵해, 브레이브걸스의 롤린, 그 밖에 수많은 히트곡을 만들어냈습니다. 최근 브레이브걸스의 롤린이 역주행으로 일 위를 하자 용감한 형제의 공약 일 위 발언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 공약은 일 위를 하면 멤버들에게 명품백을 사준다는 말이었고 롤린이 일 위를 하자마자 어플로 디자인을 보고 주문을 했다고 합니다. 어릴 적 그는 항상 아버지의 인정을 갈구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언제나 친형과 비교당하기 일쑤, 그때부터 조금씩 엇나가기 시작했고 아버지 앞에서 자해를 할 정도로 사이가 정말 좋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는 자해 자국을 덮기 위해 온몸에 문신을 했다고 하며 자해는 자신이 저지른 가장 바보 같은 행동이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어렸을 적에 아역배우로 활동했다고 합니다. 초등학교 육 학년 때까지 활동했다고 하는데 오래 하지 못하고 사춘기와 함께 그만두었다고 합니다. 그는 억대 고급차의 오너입니다. 대표적으로 롤스로이스 팬텀 드롭헤드 쿠페, 벤틀리 뮬산, 벤츠 마이바흐 등을 소유했으며 그 외에도 억대 차들의 몇 대 정도 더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면허증은 없다고 하며 그래서인지 나 혼자 산다에 마이바흐를 타고 뒷좌석에 앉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